오늘은 푸르미 나른한 오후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요즘 봄이다 보니까 다들 춘곤증 때문에 힘드시죠? 푸르미도 좀 전에 꾸벅꾸벅 졸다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단품 또 100종이 넘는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럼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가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이 아이는 애플 망고입니다. 10cm 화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8cm 정도 되는 사이즈. 이 친구는 애플망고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웨딩이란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고요. 이 친구는 4두 군생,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가 동글동글해서 귀여운 아이, 이 친구는 올펫입니다. 올펫 묵은둥이고요. 이렇게 밑에 귀엽게 또 자구를 달고 있는 목대를 가진 친구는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올펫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 꽃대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는데요. 이 친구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킨즈볼입니다. 킨즈볼, 이 친구 거의 8cm 정도 되는 얼큰한 얼굴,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미니 고성입니다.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2두 군생, 이 친구는 블랙탄 금입니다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브레이브 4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물듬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고 가운데는 이렇게 또 젤리형으로 크는 이 아이는 골드 젤리란 친구고요. 이 친구는 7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립토스 모듬입니다. 이 친구는 여기 퍼플 색깔도 있고요. 이 친구 퍼플색이 제 이름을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이 친구는 좀 단가가 나가는 아이인데 그 아이가 여기 들어있네요. 이 친구는 이렇게 또 탈피를 하는 중이고요. 지금 봄 계절이 오면 코노피늄 종류가 이렇게 탈피를 하는 계절이에요. 이 친구는 모듬 8,000원입니다. 아방가르드입니다. 이렇게 로제트가 귀엽게 생긴 이 친구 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가운데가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도 굳혀지면서 이렇게 로제트 자체가 각이 지면서 크는 아이 꽃댕기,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핑크 에보니란 친구예요. 핑크 에보니인데 이 친구는 라인이 레드빛이네요. 이 친구는 핑크 에보니 12,000원입니다. 7.5분에 있는 사이즈, 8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아이는 로제트랑 이름이랑 참 잘 어울리는 캔디란 친구입니다. 캔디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노마입니다.
이렇게 만져보니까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짱짱한 로마 2두 군생 3,000원입니다. 조안 다니엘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또 A는 렌샤라는 친구의 렌샤 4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는 굳혀지면 굳힐수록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퍼플색으로 물이 들고 라인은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4두 군생 렌샤 만원입니다. 이 친구는 7.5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렌샤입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 부드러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히아리나라는 친구입니다. 히아리나. 사이즈는 거의 6cm 정도 되는 사이즈 갖고 있는 히아리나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는 아이죠. 이 친구는 환엽 롱기시마 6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15cm 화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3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라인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변이 금입니다. 시아 시스란 친구고요. 거의 직경 10cm 정도 되는 사이즈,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로라입니다. 로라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라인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문가디니스란 친구예요. 문가디니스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봄이 되면 개나리가 생각나죠. 개나리 빛을 <laughs> 갖고 있는 이 친구는 주드입니다. 주드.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고요. 이두 군생, 이 친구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아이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. 이 친구는 멜로우 옐로우, 이 친구는 거의 7두 군생입니다. 7두 군생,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거의 직경 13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멜로우 옐로우입니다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멜로우 옐로우입니다. 이 아이는 양진 철화입니다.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로제트도 너무너무 귀엽게 생긴 이 친구는 밀크 샤벳이란 친구입니다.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귀염귀염하게 생긴 8cm 정도 되는 짱짱한 얼굴을 갖고 있는 밀크 샤벳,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가운데가 퍼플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라비앙 로즈입니다. 이 친구도 거의 7cm 정도 되는 사이즈 라비앙 로즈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오렌지 핑크색으로 물이 뜨는 아이 스틸입니다. 스틸. 이 친구는 11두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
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. 7.5분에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오두 군생 큐티 핑거라는 친구입니다. 큐티 핑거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참 오랜만에 보는데요. 이 친구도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여제라는 친구입니다. 여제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슈가 베이비입니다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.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 애고요. 요 안쪽으로는 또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고 있는 이 친구는 슈가베이비 6,000원입니다. 콜로라타 브랜디란 친구입니다. 7cm 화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애고요. 이렇게 본톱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콜로라타 브랜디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턱시판 철화입니다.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올망졸망 귀엽게 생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크고 있는 턱시판 철화입니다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입니다. 이렇게 앞에는 쌩얼이랑 뒤로 이렇게 철화로 크고 있는 할로윈 철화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콩코드란 친구입니다. 콩코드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코사지입니다. 코사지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여기 자구까지 하면 4두 군생이네요. 부용 철화입니다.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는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이렇게 같이 크고 있는 부용 철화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퍼피 엔젤이란 친구입니다. 퍼피 엔젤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벤바디스입니다. 벤바디스 3두 군생이고요. 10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벤바디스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고급지게 생긴 이 친구는 레드 솔라란 친구입니다. 레드 솔라 이 친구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이렇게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퍼플색으로 물이 뜨는 아이 이 친구는 레드 솔라 만원입니다. 오렌지빛에 이렇게 로제트도 귀엽게 생겨서 또 한번 가겠습니다. 이 친구는 로이란 친구고요. 로이 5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외에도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해지면서 라인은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애입니다. 지금도 너무너무 귀염귀염하게 생긴 이 친구는 타미카란 친구입니다. 타미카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요 아이는 인디안 핑크란 친구인데요. 약간 폴라리 하트도 닮은 아이 친구는 로제트가 이렇게 통통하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아이가 아직 출시가 안 돼서 좀 단가가 있습니다. 인디안 핑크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로스코프 한번 가겠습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색감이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런 목대를 가진 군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
이 아이 버블 캔디입니다. 귀염귀염하게 생긴 이 아이는 6,000원입니다. 멋진 수형을 가진 이 친구 레몬우드 철화 한번 가겠습니다. 레몬우드 철화 이런 수형을 가진 이렇게 생얼을 거의 6두를 달고 있는 철화입니다. 멋진 수형을 가진 레몬우드 철화 이 친구 5만원입니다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는 레몬우드 철화 5만원입니다. 가운데가 퍼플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네온 나이트라는 친구입니다. 네온 나이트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동자포트에서 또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크고 있는 퀸스 로즈 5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두수가 적어서 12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7.5분에서 앙증맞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휴밀리스입니다. 이렇게 보이는 자구 말고도 이렇게 밑에서 자구를 이렇게 또 트고 있는 휴밀리스입니다. 7.5분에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로제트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완전 빵빵하게 크고 있는 레드 환타지아라는 친구입니다. 레드 환타지아 완전 환엽이죠. 이 친구는 10,000원입니다. 2두 군생입니다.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이쁘죠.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또 달고 있는 엘크레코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웨딩 젤리라는 친구입니다. 웨딩 젤리 7.5분에서 크고 있는 애고 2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색감이 참 멋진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베르사체라는 친구고요. 베르사체 2두 군생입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게 생기고요. 로제트도 고급스럽게 생긴 베르사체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레드 노블입니다. 이렇게 자구를 하나 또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7.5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입니다. 제가 앞전 영상에서 올렸던 아이보다 로제트가 더 넓고 이쁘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퍼플 샤벳이라는 친구입니다. 퍼플 샤벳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환희 교배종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드로잉입니다. 이 친구는 이렇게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7.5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. 이 친구는 레드탄입니다. 레드탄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외에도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2두 군생 핑크퐁이라는 친구입니다. 핑크퐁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마순입니다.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크는 아이 4두 군생 사이즈는 거의 직경 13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이 아이는 15,000원입니다. 라울입니다. 라울 밑에 자구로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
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꼭지점인 데가 굳혀지면서 동글동글해지면서 환엽처럼 크는 이 친구는 핑크 엘프라는 친구입니다. 이런 목대를 가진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러블리 로즈 사두입니다. 이 친구는 두몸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시나브로 한번 더 가겠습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약간 롱기시마도 많이 닮았죠. 이 친구는 롱기시마 벨바라도 많이 닮은 아이고요. 라인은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목대가 완전 묵은둥이에요. 묵은둥이. 이 친구는 시나브로 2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이 친구도 로제트가 이렇게 귀엽게 생긴 3두 군생, 이 친구도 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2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3번 시나브로로 올리겠습니다. 밑에 자구를 5개 정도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꿀벅지를 가진 친구고요. 이 친구는 3번 시나브로 12,000원입니다. 시설송입니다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고요. 밑에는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퍼플 딜라이트입니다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. 짱짱하게 굳혀진 퍼플 딜라이트 2,000원입니다. 오렌지빛이 살짝 올라오고 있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일본 백봉 7cm 화분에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이쁩니다. 이 친구는 아그네스 로즈 변이 금입니다. 이 친구는 이런 목대를 가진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얘는 스노우 바니 사두고요. 여기 요 아이는 고스티입니다. 이렇게 모듬이고요. 이 친구는 3,000원입니다. 여기는 춘매, 이 친구는 또 스노우 바니 이렇게 크고 있는 요 아이는 3,000원입니다. 7.5분에서 귀엽게 크고 있는 화이트 미니마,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쪼꼬미입니다. 레드피치 참 이쁜 아이죠. 레티지아입니다. 레티지아 3조 군생이고요. 목대를 가진 아이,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한 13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홍매화 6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철화였다가 풀린 친구 목대를 가진 아이입니다. 이 친구 홍매화 만원입니다. 레몬우즈입니다. 직경 거의 8cm 정도 되는 사이즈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이름하고 참 잘 어울리는 색감을 갖고 있는 오렌지 골드라는 친구입니다. 오렌지 골드. 이 친구는 두몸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누다입니다. 이 친구도 색감도 너무너무 이쁘고요. 굳혀진 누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
이 아이는 이런 목대에 이런 수형을 가진 춘맹금입니다. 이 친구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. 로제트도 반짝반짝 윤이 나고 있는 아이, 이 친구는 춘맹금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 엘샤입니다. 엘샤 팔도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집시 금입니다. 이렇게 금이랑 변이 금이랑 이렇게 같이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도 거의 직경 13cm 정도 되는 사이즈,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또 다 레드빛으로 이렇게 뒤덮는 아이고요. 밑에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 레드코나라는 친구입니다. 레드코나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 핑크핑크하게 이쁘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데비입니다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 참 오랜만에 보는 아이인데요. 런윤이라는 친구입니다. 런윤이. 친구 이렇게 좌우까지 하면 4두 군생입니다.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보라 보라 보라색으로 물이 <laughs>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덴트라젠 금입니다. 덴트라젠 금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이 친구도 직경 거의 13cm가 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덴트라젠 금, 이 친구 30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아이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쁘고 앙증맞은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오르비쿨라리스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상처 하나 없이 반듯하고 깨끗하게 생긴 케라시스입니다. 케라시스 꼭지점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핑크 블랑이란 친구입니다. 핑크 블랑. 이 친구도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색감 완전 죽이죠. 이 친구는 <laughs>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같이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엔젤링 철화입니다. 엔젤링 철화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라울입니다. 라울. 이렇게 보시면 자구를 뒤에 바글바글 달고 있는 수형을 갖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는 라울 5,000원입니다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친구는 짱짱하게 굳혀진 청키입니다. 청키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목대를 가진 살사 베르데입니다. 이 친구 색감도 너무너무 이쁘고요. 롱기시마를 많이 닮은 아이, 이 친구는 살사 베르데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토레스입니다. 토레스 핑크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 이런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밑에 이렇게 귀엽게 자구를 달고 있는 토레스, 이 친구 사이즈는 거의 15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 토레스 15,000원입니다. 다이애나 로즈 금입니다. 이 친구는 로제트 자체가 이 친구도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윤이 나는 로제트를 갖고 있는 아이고 로제트 자체도 귀염귀염하게 생긴 이 친구는 다이애나 로즈 금입니다. 이 친구 30,000원입니다. 2두 군생입니다.
7.5분에서 크고 있는 아우렌시스 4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외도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6두 자연 군생입니다. 시내 로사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사마로 철화입니다. 사마로 철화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플로리디티 중품입니다. 플로리디티 중품. 자구를 이쪽에 저쪽에 많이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도 자구를 잘 트는 아이 플로리디티입니다. 이 친구 거의 직경 15cm 정도 되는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빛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피치스 웨이브 이렇게 꿀벅지를 갖고 있는 아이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레티지아 철화입니다. 쌩얼이랑 철화랑 이렇게 같이 크고 있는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버니 메이커 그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하얀 백분이 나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백장미입니다. 백장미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동글동글하게 크고 있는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. 이 친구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로쇼와 로아입니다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가운데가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이쁘죠. 이 친구는 10cm 정도 되는 실크 베일입니다. 외도에도 단가가 있는 아이고요. 실크 베일 3두 군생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지금 한창 이렇게 물이 올라서 너무너무 이쁘게 크고 있는 포토 레드 와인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파스텔입니다. 3두 군생이고요. 거의 직경 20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. 이 친구는 15,000원입니다. 이 친구 덴트라즘입니다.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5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메비나입니다. 메비나 8두 군생이고요. 이렇게 뺑돌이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레티지아입니다. 레티지아 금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자구를 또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. 레티지아 금, 여기는 금을 2개 정도 달고 있어서 이 친구는 1번 12,000원에 판매를 하고요. 레티지아 금 6두 군생은 15,000원에 이렇게 판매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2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아이는 굳혀진 멘도사입니다. 멘도사 진짜 5분에서 귀엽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부사입니다. 부사 밑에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죠. 레이디 립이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홍매와 적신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3,000원입니다. 마드리드 금입니다. 마드리드 금 3두 군생이고요. 목대를 가진 이 친구는 6,000원입니다.
이 친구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쁘죠. 이 친구는 마커스 오드 군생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라일락입니다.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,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용월입니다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고요. 이 친구는 군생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황금색으로 물이 뜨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자구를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이 친구는 비치 골드란 자연 군생입니다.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해리 왓슨입니다. 밑에 이렇게 자구를 또 달고 있는 아이고요. 목대를 가진 해리 왓슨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핑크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브리또자라는 친구입니다. 브리또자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7.5분에 있는 쪼꼬미입니다. 이 친구는 줄리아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참 오랜만에 보는 흑법사입니다. 흑법사 3두 군생이고요. 이런 목대를 가진 4두 군생이네요. 이렇게 쪼꼬미까지 하면 4두 군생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조금만 더 이뻐지면 찍을까 하다가 지금도 너무너무 이뻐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블랙 메이드라는 친구고요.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라인이 브라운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애입니다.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더 동글동글해지고 아도데스 아시죠? 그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아지는 아이, 친구는 블랙 메이드입니다. 이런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그리고 밑에 이렇게 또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블랙 메이드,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1번이고요. 이 친구는 2번 블랙 메이드로 올리겠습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애고요. 이렇게 귀엽게 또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아이는 블랙 메이드였습니다. 이 아이는 부용입니다. 부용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런 목대를 가진 중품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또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 상악입니다. 이렇게 귀엽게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7.5분에서 크고 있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러우예요. 러우인데 이쪽에는 이렇게 백금으로 크고 있는 러우 백금입니다. 목대는 완전 묵은둥이고요. 이 친구는 군생입니다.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인더스트리아입니다. 이렇게 두 개는 인더스트리아고요. 이 친구는 호주 마리아, 이렇게 합식입니다. 이 친구는 합식 3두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얘는 완전 얼굴만 거의 16cm 정도 돼요. 완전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모닝 글로리라는 친구입니다. 모닝 글로리. 로제트 자체는 이렇게 환엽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이쁜 아이고요. 라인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모닝 글로리입니다. 이 친구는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런 목대 밑에 자구를 또 하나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.
완전 얼큰한 얼굴 모닝 글로리였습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핑크 베라입니다. 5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제스타인데요. 거의 10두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 친구는 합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한스 에보니 대품 한번 가겠습니다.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고 로제트 자체도 이렇게 반듯하게 생겨서 이쁜 아이 한스 에보니 대품입니다. 이렇게 뒤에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는 아이고요. 거의 직경 20cm가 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대품입니다. 이 친구 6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한스 에보니입니다. 오늘 마무리는 블랙 메이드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는 또 더 이쁜 아이로 찾아뵐게요. 다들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.